골로새서 십일 장 십육 절에 보시면은 만물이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되었다. 그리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존재한다. 그리고 만물이 그 안에 들어가 있다. 이해하기 힘든, 상상하기 힘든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다는 것, 이것은 이해할 수 있죠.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의 중개자 역할을 했기 때문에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창조되었고, 그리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존재하고 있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존재하고 있다라는 것, 정말 이해하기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말씀이죠. 우리가 영적으로 깊이 들어갈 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깊이 들어갈 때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 온 우주 만물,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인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는가를 생각해 볼 때 이 말씀의 의미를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온 우주 만물이 그의 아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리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고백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보다 크신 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물보다 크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이 만물에 대한 이해, 만물 안에 감추어진 비밀, 만물 안에 내재해 있는 많은 수많은 그 비밀들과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되는 분이 누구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왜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만물보다 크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 어떤 물건을 만든 기술자는 그 물건을 고칠 수가 있어요. 그 물건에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를 해결점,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를 발견할 수 있고 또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물건을 만든 기술자이죠. 우리 인간을 만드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 안에 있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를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 안뿐만 아니라 교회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는 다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이 문제를 가지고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갖고 나아가면, 그리고 그분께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비밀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골로새서 나오는 그리스도 찬미가에서도 바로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몸인 교회의 머리라는 것을 또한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교리론과 유사하죠. 에베소서에서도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초대교회 때 모든 성도들은 이런 분명한 가르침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놀라운 신비입니다. 놀라운 비밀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다. 여러분, 우리가 이 머리, 뇌에 의해서 움직여지지 않습니까? 뇌를 다치면 우리는 그야말로 불구가 됩니다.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행동할 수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냄새도 제대로, 이 감각도 제대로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이 뇌가 그렇게 중요하지요. 이 머리가 그렇게 중요하지요. 그런데 성경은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결국 이 땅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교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생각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그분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순종함으로 살아가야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읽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라도 그리스도는 교회의 진정한 머리가 되시는 것이죠. 바로 이 점을 초대교회에 유포되어진 그리스도 예수의 찬미가 안에 아주 이 점이 매우 분명하게 언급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놀라운 찬미요, 놀라운 신앙 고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고백을 얼마나 하고 있습니까? 예수는 나의 생명의 구주가 되십니다. 이런 고백은 많이 하죠. 하지만 예수가 나의 머리가 되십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몸입니다. 이런 신앙 고백은 굉장히 낯설지요. 그런데 초대교회의 찬미가 아주 그리스도 예수를 높이는 중요한 이 찬미가 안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을 매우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충만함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면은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놀라운 고백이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그분은 완벽하신 분이십니다. 만물이 그분의 것입니다. 이 충만함, 완벽함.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 완벽함, 이 충만함을 어디에 있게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하셨다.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화해하게 하셨다는 바로 이십 절 말씀과 연결되어지죠. 이십 절 말씀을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모든 만물을 다 화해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고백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가 되어서, 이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게 충만함입니다. 하나님의 충만함. 하나님 안에는 그 어떤 분열도 없다. 그 어떤 균열도 없다. 그 어떤 부족함도 없다. 그 어떤 갈라선도 없다. 충만함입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의 그 충만함의 상태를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온전히 충만히 거하게 하셨는데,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물을 통일되게 하시는 것이죠. 만물을 화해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어떠한 그 바깥 외에서는 이것이 일어날 수가 없다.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이 확실한 그리스도 예수의 찬미가를 언급하는 것은 바로 그 잘못된 이단적인 교리들과 가르침을 아주 분명하게 배제하려는 신학적 의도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여, 여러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집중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을 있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완벽하신 분이십니다. 그 다른 어떠한 것도 우리의 경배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다른 어떠한 교리와 가르침에도 구원과 죄사함에 이르는 그 어떤 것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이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장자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의 공로를 의지할 때만이 우리가 죄사함 받고 모든 것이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주 강력하게 사도 바울은 이 편지에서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에서도 계속해서 골로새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에서도 바울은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육체, 그분의 육체 안에 하나님의, 하나님의 충만하심이 거하신다는 것이죠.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의 가장 충만하심이 거할 수 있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그분의 육체 안에 가장 충만한 것으로 온전히 거하셨습니다. 사실은 바로 예수가 곧 하나님이시란 얘기죠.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그 신앙 안에서 바로 교회가 기뻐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좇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으십시오라고 사도 바울은 본 서신에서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주목하고, 주목해야 될 말씀은 삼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은, 말씀을 보시면은 그리스도의 평강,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우리의 마음이, 우리 인간의 마음이 혼란스럽죠. 잘못된 교리, 잘못된 가르침에 의해서 우리가, 어, 우리의 마음이 어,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사도 바울은 삼 장 십오 절에서 그리스도의 평화, 그리스도의 평화가, 평강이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여기서 주장하게 하라는 헬라어 단어는 다스리, 다스리게 하라, 주심이 되게 하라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주심, referee 아시죠? 운동 경기에서 주심의 역할이 곧 법이죠. 주심의 말을 어기면, 어기면 퇴장당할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경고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주심의 말은 운동 경기장 안에서는 절대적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절대적으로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평화가 주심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다른 원칙보다도, 다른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최고의 원칙이 되게 하라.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주심의 역할처럼 그렇게 절대적으로 역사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다는 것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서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